그럼 지금부터 2교구 상황극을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사람이 낭떠러지에 떨어졌다! 여보세요? 밧줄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자, 이거 잡으셔! 여보세요? 여기 사람이 떨어져서 사람 좀 구해주세요! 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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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게 좀 더 당기세요! 영차! 영차! 세게 좀 더!
강남스타일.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아, 함께 하려 해도 섞이지가 않아. 레벨이 너무 달라. 내 핑거! 손톱이 천지창조가 났어. 아니, 왜 저렇게 노동을 하지? 집에서 일하는 사람 10명만 부르면 될 텐데. 뭐? 사람이 없어? Oh, no. 오, 그럴 수도 있군. 그러면 돈을 써서 부르면 되잖아? 뭐? 돈이 없어? 그럼 혹시 매스컴에서 나오던 시민? 없어요. 내가 오늘 싸구려 에쿠스를 타는 게 아니었어. 당장 아우디를 써야지. 돈이 없으니 저꼴이지 뭐야. 재수 없어.
달리라이 달리라이 달리라이. 알았어. 언제까지 달리려고 해? 부릉부릉. 아니, 이건 뭐 하는 거예요? 아, 사람들 짐 땡기고 있습니다. 아유, 사람들 이렇게 많은데 우리 저기 가평으로 바람 가르러 가야지. 아, 사람 이렇게 많은데 우리 갑시다.
오빠 빨리 가자.
갑시다. 아유, 가자. 부릉부릉. 가자, 가평으로.
바라바라바라바.
아우, 나도 너무 바쁜데. 아우, 우리 큰애가. 음악 좀 꺼주세요. 아우, 나도 너무 바쁜데. 우리 큰애가 이번에 수능 준비하잖아요. 학원도 가야 되고, 그리고 우리 둘째는 너무 바빠요. 이 피아노도 가야 되고, 발레도 배우러 가야 되고. 아우, 나는 너무 바빠서 이거 못 잡겠어. 나는 너무 바쁘니까 수고들 하세요.
아니, 이건 너무 비효율적이야. 저 떨어진 사람이 70kg라고 가정했을 때 밧줄을 당기는 힘이 너무 약해. 이러면 이 사람을 구할 수가 없어. 그리고 밧줄이 너무 얇아. 그리고 나같이 많이 배운 사람이 이런 천박한 일을 한다는 것이 말이 안 되지.
아, 가야 되는데 거기서 뭐해 지금? 아, 정말. 아우, 깜짝이야. 아, 빨리 가자. 저기 천호동에 로비가 새로 생겼대. 거기 무료 끝내준다네. 우리 빨리 가자.
거기 진짜 좋아?
가자.
아, 이 밧줄 땡겨야 되는데. 안 되는데.
어? 다 어디 갔지? 이 밧줄 땡겨야 되는데, 저 사람 살려야 되는데, 다 어디 갔어? 나도 모르겠어. 아가씨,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시간 있으세요? 우리 여기 이 자리에 병원하고 찻집 있거든요. 가서 차 한잔 하실래요? 예, 가십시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지 못하고 낭떠러지에 떨어진 것처럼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이 영혼을 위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세상 것에 마음을 뺏겨 정말 중요한 일을 미루지 말고 합심해서 잃어진 영혼을 구하는 데 노력합시다.
우리 2교구 잘하셨죠?
네.
자, 인사하십시다. 인사.